아이고, 뭐 나한테 왔어요. 응. 깜돌이가. <laughs> 재롱 부린 거 봐. 우리, 예, 아유, 우리 염소 새끼가 재롱 부린 거 봐요. 태어난 지 아직 열흘도 안 됐어요, 아직. 그런데 내가 도로로 기도 끝나고 가니까 와서 이렇게 재롱을 부리네요. 지 엄마는 걱정이 돼서 저렇게 울어요. 지 새끼가 나를 따라가니까. <laughs> 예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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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좀 봐요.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또 오네, 또 오네. 지 엄마가 걱정이잖아요. 나를 붙여다보면서 지 새끼 데려갈까 봐서. 아이고, 엄마한테 가야지. 음. 아이고, 이놈 좀 봐요. 내 또 가운을 가지고 물어뜯어요. 음. 아유, 귀여워. 통통 젖살이 쪄가지고. 엄마 젖을 혼자서 다 먹으니까 젖살이 통통이 쪘어요. 아유, 또 와, 또 와. 이제 갈 거야. 난 가야 돼. 오지 말고 따라오지 말어. 아유, 따라오면 안 돼. 에, 따라오지 말고 가라. 아이고, 아이고, 저기 좀 봐. <laughs> 아, 이번엔 난 새끼가. 아이고, 또 따라오네요, 이거. 지 엄마가 걱정을 하잖아요. 응. 아이고, 철부지가. 야, 석양이 지니까 빨개지네, 하늘이. 저기 좀 봐요. 엄마들은 줄을 매가지고 있는데 새끼를 이렇게 이렇게 다니면서 돌아다니니까 엄마 애를 먹이는 거죠. 고삐 풀려가지고. 에휴, 에이, 우리 깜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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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워. 아이고, 귀여워. 어. 해가 지니까 빨리 염소장에 넣어야 된대. 아유, 아유, 저거 좀 봐요, 저거 좀 봐. 근데 지 아빠가 새끼를 이뻐해요. 어, 저기 뿔 가지고 사방을 또 쪘는데 새끼는 안 그래요. 봐요. 어. 지 새끼 뭐 누가 다쳤을까 봐서 막 핥아주고 난리. 어. 아.